안녕하세요. 점토연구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이 액체괴물 소개할 거예요. 아, 액체괴물 아니에요. 점토? 점토. 잘 안 나와. 딱 끊어지는 점토. 얘는 키넥샌드예요. 액체괴물 키넥샌드? 액체괴물 키넥샌드 같아요. 아무튼 이 액체괴물. 네, 이건 제 출처예요. 완전 똑 닮은. 먼저 얘인데요. 먼저 처음에는 처음에 액체괴물에 액체괴물 만들어야 해요. 먼저 액체괴물 만드는 방법은 물에다가 아이클레이 녹여주신 다음에 거기다가 아이 물풀을 넣은 다음에요. 물풀 넣은 다음에 소다 넣고 섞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거기다가 그게 바로 지금 이거예요. 여기다가 지금 물을 넣었거든요. 물을 넣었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 또 여기 건더기가 살짝씩 올라와요. 그다음에 이렇게 해주셨으면 기다려보세요. 그럼 기다리고 나서 한번 제가 또 영상을 한번, 한번 같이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또 다시 왔는데요. 제가 다시, 제가 했는데 되는 거예요, 지금. 네, 액체가 많죠? 네, 그 전에 한번, 이건 물액이에요. 탱글탱글 물액. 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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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물, 물이에요, 물. 자. 자, 여기 이렇게 봐요. 이렇게 물이, 그러면, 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위에만 이렇게 돼요. 아래는 다 물이 되고. 이 층 점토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제 것은 그냥 그거예요. 키넥샌드. 키넥샌드. 이렇게. 그리고 근데 여기는 섞으시면 액체괴물 될 거예요. 근데 물, 물, 물 같아. 그냥 물 같은 액체. 내 손 묻어요. 이렇게 묻는다는 거예요. 이렇게 묻어서 안 좋다는 거. 얘를 잘 섞어주세요.
네, 완성됐습니다. 제가 오늘 화면 전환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저는 바닥에서 찍으면 좋더라고요. 네, 처음엔 다 이렇게 좀 키넥샌드 아닌 것처럼 보이시는데. 근데 이게 훨 잘 됐어요. 근데 저 양이 더 많죠. 손에는 안 묻는데 처음에는 살짝 좀 묻는, 묻는 경향이 있는데 없어요, 이제. 많이들 보시면 처음에는 좀만 묻죠. 그 다음에는 안 묻더라고요. 처음에는 이렇게 묻어요. 그래서 또 만지다 보시면 안 묻더라고요. 그리고 얘를 이렇게 그냥 키넥샌드랑 그냥 천사점토 이렇게 만든 거랑 거의 비슷해요. 그냥 좋아요. 그냥 이 키넥샌드가 저렇게 생겼더라고요. 그리고 그냥 방치하실 때는 그냥 어 뭐지? 이런 뚜껑 이런데 이런 데다 보여주세요. 제가 또 다른 하나를 또 만들었어요. 그 전에 이 액체 괴물인데 아직 안 됐어요. 네, 물에, 네, 이렇게 해서 물액계로 올릴까요? 근데 이거 물액계도 별 상관없어요. 물액계도 좋은데 손에는 안 묻고. 아무튼간에 얘를. 아무튼 이 키, 키넥샌드는 이제 손에 이제 안 묻을 거예요. 여기 원래 이렇게 묻는 것은 처음엔 다 이렇게, 이렇게 묻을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잘 안 묻고 손 같은. 근데 이게 좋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출처는 제 출처 꼭 밝혀주세요. 그리고 다음에 제, 제가 또 다음에 또 보여드릴 거 하나 있어요. 섞을까요? 근데 이, 이 액계는 더 좋진 않은데 섞을게요. 섞으면 더 안 묻을 것 같아. 오, 굳은 거와 안 굳은 거의 섞음 더 잘 돼. 아무튼 좀 뻑뻑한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. 근데 처음엔 다, 처음에만 뻑뻑하니까 양해 부탁드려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만들 것은 이 모래깨예요.
잠깐만. 음, 액체괴물. 네, 봐봐요. 그리고 다음엔 이 액체괴물로 브레이크 만들 거예요. 기대해주세요. 뿅!